아, 누구요?
창구라요.
Hi hi.
어, 같이 비글즈도 했었잖아.
창구라고 자꾸 나 정치를 때려가지고 존나 짜증났었지.
이 개같은 년아!
아 씨발 나랑 싸워 개새끼야.
고민 상담 해줘라 이러는데 고민 상담 뭔데? 말을 해줘야 상담을 해주지. 남친 직장인이고 저 대학생인데 저 노는 거 안 입고해요. 나이 차이도 많이 나면서 이러는데. 근데 어, 안 입고 하는 게 아니라 남자는 걱정되니까. 왜냐하면은 사람이 술 먹다 보면은 눈 맞을 수도 있고 이러니까 그런 걸 걱정해서 하는 건데 남자친구를 그렇게 생각한다면 님은 벌써 마음이 떠난 거 아닐까요? 남친한테 전화하고 싶은데 괜히 바쁜데 제가 방해하는 거 아니겠죠? 그런 생각하지 말고 하고 싶을 땐 하세요. 왜냐하면 바쁘면 바쁘다고 남자친구가 말하겠지. 그런 거 눈치 보면서 사귀면은 하나 눈치 보면 열 가지 눈치 봐서 남자친구 사귀는데 힘들어요. 그럴 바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 어, 하고 자기 마음에 솔직해지는 게 중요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누나, 여자친구가 뒤로 하는 걸 싫어해요. 여자친구가 이러는데 죄송한데 여자친구 없잖아요. 왜 있는 척 하세요 진짜? 아, 사는 게 개 같다고? 야, 누구나 다 개 같아. 야, 안 개 같은 사람이 어딨냐? 누구나 다 고민이 있어. 어, 아무리 부자도 고민이 다 있고 그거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느냐 부정적으로 생각하느냐 차이야. 세상은 돈이 다가 아니야. 시간이 제일 소중한 거고 건강이 제일 소중한 거야. 언니, 회사에서 출발선을 같이 시작한 친구가 앞서 나가는 것 같아서 속상해요. 저는 나름대로 그 친구보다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스스로 자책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도 못나 보여요. 저도 그 마음 알아요. 같이 시작했는데 나보다 친구가 잘 나가. 그러면은 좀 샘나고 이러는데 어렸을 때나 그렇지 조금 나이, 나이 먹고 그러면 옆에 주위 사람이 잘 되면 나도 잘 돼. 굳이 그거를 시샘하지 마. 왜냐면은 옆에 주위 사람들이 다 안 좋은 사람들이면 똑같이 끼리끼리라는 말이 있듯이 너도 안 좋은 사람이 되는 거고, 주위 사람이 잘 되면 너는 너도 잘 돼. 그저 그냥 축하해주고 어 너는 너대로. 원래 사람이라는 게 각자의 길이 따로 있는데 똑같이 가려고 하지 마. 너의 길을 왜 남들과 똑같이 가려고 그래? 나는 그거에 대해서도 이해 안 가. 그냥 너는 너야. 남들과 비교하면서 살면 너만 힘들어. 왜냐면 나도 남들과 비교하면서 한번 살아봤거든? 근데 그걸 비교하면은 그 비교하는 순간 내 자신이 너무 지치고 항상 그것만 생각하게 되고 지치고 짜증나고 그러느니 차라리 그냥 내가 행복하고 내가 하는 거에 열심히 하고 그러다 보면 언젠간 너는 너가 더 잘하는 날이 있을 거야. 막 너무 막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말고 자기 하는 일에 그냥 열심히만 해. 그 시간 내가 만약에 뭐를 해. 내가 티비를 봐. 그럼 재밌게 보면 되고, 내가 방송을 해. 그럼 열심히 하면 되고, 내가 만약 운동을 해. 그러면은 집중해서 하면 되고, 그 시간에 집중을 하면은 언젠가는 높은 사람이 되고 있지 않을까? 아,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 마인드 컨트롤이. 근데 너는 아, 아직 만약에 많이 어리면 그것도 너가 성장해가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 경험을 토대로 사람이라는 게 성장을 하잖아. 그러니까 너도 그걸, 그게 경험이라고 생각하면 돼. 누나, 제 여자친구가 비흡연자, 비흡연자라고 했고 제 앞에서 담배 피는 거 보고 꼭 펴야겠냐고 계속 흡연자에 대해 비관적으로 얘기하다가 나중에 지인으로부터 얘도 흡연하는 사실을 알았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데. 말 안 할래. 내 얘기 같아서 족같거든. 자, 열받네! 아, 공지요? 못 봤어요. 뭔데요? 가서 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합방이면은 좀 부담스러워서. 아, 합방 아니야? 그럼 뭐야? 도, 탐방으로 하면? 아, 혹시 모르니 댓글 남견 아니야. 난 안 남길래. 혹시 합방할 수도 있어. 남순이는 불러내는 일 인자기 때문에 몰라. 일 등 하면 곧바로 오라고 할 수도 있어. BJ 육십 명이라서 합방 불가능하다고? 근데 거기서 일 등 하면은 합방하는 거 아니야? 혹시 모르니 별풍 받고 싶으면 밴 남겨놔. 야, 남순이가 무슨 어? 별풍 뿌리는 사람도 아니고 내 생각에는 뭔가 있어야 별풍 뿌리지. 아, 그냥 탐방으로 유튜브 갖고 오는 거야? 아, 일단 남겨놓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거 언제 끝나는 거야? 왜 이렇게 오래 통화해 얘들아? 아, 방종하고도 전화는 가능해? 안 돼. 내 유튜브에도 올려야 되니까.
다음 사연 서윤이한테 내가 전화를 할게요. 좀 전화 좀 받아봐, 서윤아.
여보세요?
어, 서윤, 네, 서윤씨.
네, 남순 씨.
네, 누가 누구 때문에 전화했죠?
님이요.
그렇지. 나는 서윤 누나한테 뭐 일도 없어. 아, 누나 말해봐. 뭔데?
남순이한테 고야드 지갑 받으려고. 왜 안 주는 거야?
어,
고야, 고야.
짜증나게. 제발 좀 줘. 이
아니, 고야대
아유,
작게라니까.
지갑 좀 주워.
너한테 선물한 게.
아니, 헤, 아니 헤어졌는데 왜, 왜 안 주는 거야?
아, 고야드.
빨리 줘.
아, 씨, 와, 구질구질하네. 씨발 준다 했다가 내가 언제 준다 했잖아 그때.
그래, 그래, 구질구질하다, 이 개새끼야.
이 씨발 새끼야, 준다 할 땐 언제고 안 받을 때 언제고.
그냥 생각해보니까 아깝더라.
줄게.
너 따위한테 준 게, 개새끼야.
이런 씨발놈 말이면 단추 하나. 씨발, 야.
왜?
저, 주, 주는 건 좀 그런데?
근데 누구예요?
뭐가 그런데?
아, 서윤, 서윤, 서윤.
어?
아, 아, 누구요?
창구라예요. 창구라예요.
아, 아, 오, hi hi.
어, 같이 비글즈도 했었잖아.
어, 했었지. 근데 창구라고 자꾸 나 정치를 때려가지고 존나
어.
이 개같은 년아!
짜증났었지.
아, 씨발 나랑 싸우고 개새끼야.
까면서
근데 나 하나 말할게요.
네.
뭐.
이 년 담배 걸리고 형님 때문에 아니에요?
저 죄송한데 서윤님, 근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네.
그때요, 담배 피는 거 제가 캠 돌렸어요.
네.
아, 아 근데 진짜 야!
아, 일부러 돌렸어?
아니 서윤이도 이거 참여했으니까 그거 주긴 줘야 돼.
어. 아, 사다리.
그 한번 돌리긴 할게. 그냥 돌릴게요.
어.
전화 끄는 상황에서 다시 하기나 그렇고.
주시면 안 될까요?
이 번, 이 번.
이 번. 나가! 이 씨바 새끼야 너 그냥 야!
님 별풍선 이백 개 사랑해요.
야 고야 나 안 줘. 충이야. 야.
어, 예, 끝내, 끝내.
어.
어, 예, 끝내.
안 주는 걸로 끝이야.
어, 중고나라에 팔아.
어. 어.
중고나라에 팔아.
아 이미 없어.
어.
어.
박만수님 별풍.